자, 지난주와 비교해서 국민의힘은 이 점 구 퍼센트포인트 올라서 사십 점 오, 민주당은 사십이 점 일, 일 퍼센트포인트가 떨어졌는데요. 자, 막말 지난 주말에 있었던 공방은 여론조사에 안 들어간 내용입니다. 장 소장님, 지금 뭐 저렇게 사사건건 부딪히고 있는데 도토리 키재기인데 정당 지지율은 좀 좁혀졌어요.
네.
칠월도 여야가 뭐, 음, 널그럭거릴 것 같습니다. 상당히. 어떻게 보세요?
계속 싸워요, 이제.
예.
계속 이제 험한 말로 서-, 상대방 공격을 하고요. 상대방을 나쁜 집단, 음. 나쁜 정당, 그런 프레임에 가둬놔야 내년 총선 때 유리한 환경을 조성할 수 있다라고 좀 생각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대화, 타협, 조정 이러한 단어는 앞으로 대한민국 국회에서 보기가 어렵고 험한 말, 갈등, 분란, 상호 뭐 삿대질, 욕설 이런 것들만 난무할 것 같습니다.
음.
내년 총선 때까지 계속 이렇게 될 것 같아요.
음.
선거를 치러야 하는 여야로서는 상대방을 인정하기가 상당히 어렵고 상대는 타도돼야 되고 나쁜 집단이다 라고 규정할 것 같습니다.
칠월에도 이렇게 험하게 부딪힐까요, 여야가? 어떻게 보십니까?
앞으로도 계속 그럴 것 같아요.
네.
제가 볼 때는. 그 선봉에 대통령이 서 있잖아요. 대통령이 규정을 해버렸잖아요. 이미. 함께할 수 없는 세력이라고. 야당 입장에서는 대통령하고 싸워야 되거든요. 저는 충분히 가능한 일이고 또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해요.
음.
근데 제대로 싸웠으면 좋겠다. 싸울 거면. 그리고 이기는 싸움을 해야 되는데 별로 그렇게 이기는 싸움 하는 것 같지가 않아서 뭐 야, 야권 지지자들도 사실은 조금 피로감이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. 앞으로 이렇게 내년 총선까지 계속 적대적 정치의 모습만 보이는 게 과연 국민 경제나 민생은 더 어려워질 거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어떻게 잘 정치권이 좀 조절해 나가면서 싸울 때 싸우더라도 싸우느냐, 그런 지혜를 좀 발휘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여야의 막말 감정 싸움에 국민들은 참 정치 피로감 호소하고 있다는 사실 잘 알았으면 좋겠습니다. 말씀 여기까지 나누겠습니다. 장성철 소장, 김성환 평론가 고맙습니다.
네.